저희 막둥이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막둥스! 체육대회 때 언니들이 한껏 꾸미고 가서 또 그거 있잖아, 발목 묶어서 2인 삼각인가? 그런 거 한번 해주고 지원이 기세 좀 등등해지게 좀.
아, 우리가 가서?
어.
우리가 가서. <laughs> 아, 얘네들 체육대회를 우리가 가서 뭐해?
그런 거 해줄 수 있지.
나 급식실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그래?
왜?
나 급식 신청을 안 해.
왜? 급식 먹으러 학교 다녔는데.
왜? 프리미엄 찹쌀 순대도 하나 주시고요.
허니 브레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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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진짜 진짜 맛집이거든요. 지금 허니버터 브레드를 시켰어요.
엥?
잠시만요. 지금 네, 말씀하세요.
현재 날씨는 맑은 상태이며 온도는 섭씨 영하 8도입니다.
고마워. 네, 이쁘다. 예쁘다. 나의 그림 실력을 알게 되었다. 짠. <laughs> 되살려서 물에 비친 모습. 물속 소녀. 나의 그림 실력을 알게 되었다. 잠깐만 날 바라봐줘.
오늘 옷 컨셉이 뭐예요?
오늘 약간 내가 생각했을 때는 모닥불 컨셉? 아, 고구마. 아, 뜨거워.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성악하는 원숭이. 아니, 클라이막스에서 해야지.
말이 아니야?
아니, 깨나. 헤어지긴 이르.
알았어.
어머, 어머 선배님 어디 봐주십니까?
안 맞을게. 정적인 반스트.
아, 예.
일로 가라.
거기 여기야? 거기 가운데. 내 중전 마마.
중전이 언니. 그냥 다과를
자리를 탐내고. 이런 괘씸한 것들!
무릎 풀린다. 착착착착 퍽!
착착. 밤중에 어연히 시원.
착착착착 퍽! 어머 어머. 아, 눈 뒤집지 말고 언니.
생선 먹다가 그냥 가시 목에 걸린 거 아니야?
좋아하는 배우 있네요.
박지원?
그래서 하영 언니가 머리가 흑발이 되었어요.
맞아요. 안녕 플로버. 여기는 프로미스 나인 Feel Good 구인 버전 안무 영상 촬영 현장입니다. 여기는 구인 버전 Feel Good 촬영 현장입니다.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그냥 노래 나오면 움직이거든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느리게 해야 되는 거 하나 더 있잖아. 챙이는 저를 너무 좋아해요.
이게 아니라 냄새가 좀.
살짝 살짝 소름 끼쳐.
뭐 하는 거야? 왜 냄새야?
그래, 내려갔을 때 가져.
에이야, 에이야. 나. 이 정도라고. 아니, 너 요즘에 왠 줄 알아? 눈썹이 진해졌어.
안 돼!
보송보송하니. 난 이것도 좋아. 그래? 모여서 좋아. 보송보송하니.
야와. 규리 언니 말투 되게 영혼없잖아. 아니면 지금 내가 두 개가 안 돼. 허니브레드.
귤이 대 귤. 하나, 둘, 셋. 귤!
나 지금 집에 하나도 안 묻었어.
아무것도 안 묻었어, 지은아. 네 입에 다 들어갔어.
규리공주입니다. 양심이 없네요.
왜?